참건강문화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추수감사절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주어진 권세를 회복하고 누리는 복된 주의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에베소서 3장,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다. 예수의 일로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다 해서 에베소 지역을 복음화하고 지금은 로마의 감옥에서 에베소 지역에 있는 제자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에베소서입니다. 거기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로 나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그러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이방인의 사도가 바로 우리 자신들이라는 걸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그 경륜과 또 구원하는 비밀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되겠죠. 전도와 선교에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 모든 게 달라져요. 제가 늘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말을 많이 써왔어요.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에 사로잡혀 있다는 증거가 뭐냐? 그것이 바로 세상이 완전히 사기공화국이 돼 있다는 걸 말했잖아요. 상은아 고맙다. 사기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줘서. 상은아 고맙다. 이 민족이 어떤 민족이라는 걸 깨닫게 해줬고, 정말 한 민족을 통해서 세계를 갖다 살리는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는 대한민국이 사기공화국으로 전락되어 있다는 걸 알게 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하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그 말씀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첫 번째 언론 사기 시작된 게, 두 번째 종교 사기, 세 번째 정치 사기, 네 번째 물질 사기, 다섯 번째 문화 사기까지 탁 돼서 세상이 완전히 그래요. 있을 수도 없는 일들이 쫙 펼쳐져 나가는 걸 봅니다.
이걸 통해서 정말로다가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경륜, 우주 삼라만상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방법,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는 비밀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터를 박고 뿌리를 내리기를 원해서 계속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다. 그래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을 통해 갖고 오늘 5가지, 3개면 15가지예요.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준다면 뭐가 먼저 와야 될까요? 그래요. 내가 마귀 자녀로 살아가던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지. 구원에 대한 확신. 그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갖다가 전 삶을 인도해 가고 있지. 인도의 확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는 기도할 때마다 참 하나님께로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 너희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얻으리라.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16장 24절. 그리고 사죄의 확신. 보라, 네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겠다. 사죄의 확신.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단코 정죄함이 없나니, 정죄함이 없는 이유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에 그렇다. 정말 사죄의 확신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번에 승리 확신이에요. 정말 내가 사람에게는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 정말 조사랑 목사님하고 한번 잠깐 그런 얘기를 나눠보기도 했지만은, 진짜 우리가 너희가 칼이냐 불이냐 물이냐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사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가 하겠다. 로마서 8장 37절. 승리와 이 5가지 확신을 가지고 추수감사절의 근원적인 감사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5가지의 확신을 딱 가지고 그때부터 보이는 게 있어요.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 통찰력. 그리고 다 하나씩 하나씩 나눠볼 수 있어, 분석력. 그리고 나눠놓기 다 이해할 수 있다, 이해력. 그리고 이해력의 뒤에 나와서 한마디 나오는 게 있어. 그 다음에 뭐냐, 분석, 이해, 기억력, 집중력이 있어요. 이 5가지 확신에 따라 갖고 5가지 공부를 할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거예요. 거기를 보고 뭐라고 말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능히 모든 성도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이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기를 구하노라 그래요. 그때부터 첫 번째 오는 게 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쳐다보면 세상을 다스릴 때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두 번째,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해서 지안이 열리는 거예요. 세 번째, 그래서 만물로부터 육안이 열려요. 그리고 사람을 다스려 용안도 열려요. 이거에 따라서 영력과 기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까지 오력을 딱 받음으로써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는 열매 맺는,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로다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이게 가능하냐 하면은 바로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의 모델, 성공의 삶의 모델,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찾아 누리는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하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발끈발끈하고 막 상처를 받고 그러냐? 전부 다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이런 일을 벌어지는 거예요. 이성희 변호사가 정길영 대표가 했던 메시지를 그걸 듣고 저는 정말 시더스가 정상화되는 법률적 정상화, 제도적 기반이 갖춘다는 이걸 보고 있는데 그걸 못 보는 KTN과 김홍근 대표는 막 화가 나서 이 변호사에게 아주 크게 실망했다, 대실망했다 이렇게 막 말을 해요. 왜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안 따라주니까. KTN 방송을 무시했다고. 아니요. 무시당할 짓을 했으면 그걸 회개를 해야지 무시했다고 깠다고 욕하면 돼요. 무시당할 짓을 하고 비난받을 소리를 했으면 비난받는 게 마땅한 거지. 이렇게 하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이걸 찾아서 보는 눈이 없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을 대변하고 자기들의 목표를 갖다 관철하려고 했던 내 계획, 내 생각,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막 비난하고 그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법조 사기꾼들이 현장을 보게 만드는 망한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돈벌이 하려고 해서 그것도 천문학적인 돈벌이 하려고 하는 그런 떴다방 같은 그런 사람들 당하지 말라고 해서 다 들춰서 말하는 거예요. 그 신탁 자산이 어떻게 위탁이 됐고 어떻게 관리돼서 어떻게 세워가고 있다는 것. 신탁 계획서 내용도 모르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고 그 자산을 갖다 끌어다 자기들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막 비난하는 거. 이거 역시 세상 나라를 사로잡고 있는 사탄 나라의 종노릇하고 이런 모습에 불과한 겁니다. 정말로 눈이 열려서 영적 세계를 보면 영안이 열리고 지안이 열리고 육안이 열리고 영안이 열려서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행복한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받을 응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이 그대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찾아 누리는 추수감사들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